심플할수록 품격이 생긴다. 없애면 올라간다. 내 스마트폰은 최신형이다. 그래서 아주 많은 기능들이 있고 넉넉한 메모리 용량은 기본이다. 그러니 애플리케이션을 아무리 설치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럼에도 나는 스마트폰의 첫 화면을 허전할 정도로 비워둔다. 전화, 메시지, 주소록, 카메라, 갤러리 앨범 다섯 가지만 배치했다. 다음 화면도 마찬가지다. 캘린더 어플리케이션을 사 곱하기 사 배열로 설치했으니 꽉 찬 느낌이 나지만 그 외의 모든 애플리케이션은 모두 세네 개의 폴더에 몰아넣어 버렸다. 누군가 내 스마트폰을 빌려서 급히 검색해야 할 게 있는데 네이버 앱은 어디 있어? 라고 묻는다면 나는 이렇게 대답해야 한다. 거기 잡동사니 폴더에 들어가 봐. 잘 찾아보면 있을 거야. 누군가는 불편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나만의 일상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다. 스마트폰의 애플리케이션을 바로바로 눈에 띄게 배치하는 게 생활의 편의를 위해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나는 그들이 말하는 삶의 편의가 오히려 일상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싫다. 눈이 가면 클릭하게 되고 클릭하면 또 그 애플리케이션의 플랫폼 속에서 헤매게 되니 그건 나 자신을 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끌려다니게 될 뿐이다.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인 것을 보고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을 하고 그 시간과 품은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 나는 나만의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 스마트폰의 첫 화면을 단순화했다.
그래서 더 좋아진 점이 뭐냐고? 일상에 즉각 필요한 것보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해야 할 것이 적어지고 좋아하는 것들을 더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무식한 단순함이라는 말처럼 나의 잘라내기가 이제는 괜찮은 간결함으로 레벨업 되면서 삶의 품격이 상향 조정되었다. 복잡한 삶을 효율적으로 만들거나 내 삶의 품격에 도움이 안 되는 것들을 제거하는 일은 단지 스마트폰 정리만이 아닐 것이다. 말투는 바로 나. 나를 지키고 나의 일상을 품위 있게 만드는 일에 필수인 것이 있으니 그건 바로 말투다. 말투의 사전적 의미는 한 사람의 말에서 드러나는 독특한 방식이나 느낌이다. 내가 하는 말, 그것을 담는 투, 말투를 보면 사람이 보인다. 장황하게 말하는 사람, 간략하게 말하는 사람, 욕을 섞어 쓰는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 톡톡 쏘듯이 말하는 사람, 툭툭 던지듯 말하는 사람 등등. 우리는 각자 어떤 말투를 쓰고 있을까? 내 말투는 남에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갈까? 관계 속에서 나는 내 말투로 정의된다. 아주 일상적인 인사말부터 진심을 담은 이야기까지 우리는 말, 때로는 글로 소통한다. 그래서 말투는 중요하다. 말투에 따라 나의 이미지가 규정되고 관계의 질이 결정되고 내 위치가 달라지고 때로는 원하는 것을 더 손쉽게 얻거나 잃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말투에 신경을 써야 한다. 누구에게나 호감인 완벽한 말투는 없다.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누구나 말투를 좋게 다듬어 사회 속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는 있다. 그게 바로 말투의 편집이 필요한 이유다. 어떻게 편집하고 디자인하느냐에 따라 내게 더 맞는 사람을 만나고 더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말투 디자인의 핵심. 말투를 디자인한다는 것은 말을 그저 예쁘고 좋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 이상의 중요한 뜻이 담겨 있다. 말 한마디에는 그 말을 하게 된 과정과 목적, 그 아래 깔린 의도나 감정 상태, 상대에 대한 호의나 적개심까지 모두 응축되기 때문이다. 단순한 인사나 가벼운 말조차도 그렇다. 이렇게 중요한 말이라는 것을 담는 그릇이 바로 말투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그릇에 말을 담아야 할까? 어떻게 디자인해야 내 그릇이 더 아름다워질까? 말투를 디자인한다고 했을 때 핵심은 무엇일까? 우선 첫째는 간결함이다. 무조건 간결해야 한다. 말투가 복잡하다 못해 지저분하면 일상 역시 그렇거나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 예전에 내가 그랬다. 쓸데없는 말을 남발하며 일상을 지저분하게 만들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갈 텐데 괜한 말로 상대방은 물론이고 나 자신에게도 해를 끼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어느 중학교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다 간결한 말투가 일상의 디자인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절감한 경험이 있다. 나는 그를 독서 모임에서 만났는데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얼마나 멋진 일이냐며 교사 생활이 부럽다고 말한 게 시작이었다. 그런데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잘 모르는 소리라며 머리를 흔들었다.
교사가 되기 전까지는 저 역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시간은 교사 본연의 역할인 수업에서 이루어져요. 하지만 수업에 매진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한 교사는 많지 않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선생님에게 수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인가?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다. 알고 보니 교사들이 가장 꺼려하는 것은 학생도 학부모도 교장 선생님도 아니라 공문이란다. 학기 초가 되면 무수히 쏟아지는 공문 때문에 아이들과의 수업은 뒷전으로 밀릴 수밖에 없다고 한다. 공문과의 싸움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교사들에게는 공문 자체가 부담이라는 것이다. 공문은 교사의 마음가짐을 무너뜨리고 서류 작성에 매몰되게 하고 교사들이 원하는 진짜 행복을 빼앗고 결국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줄어들게 만든다는 게 그의 하소연이었다. 학교의 최고 의사결정자인 교장 선생님이나 교육감이 이런 사정을 모르는 것도 아니란다. 그래서 교육감이나 교장 선생님이 취임을 할 때면 너나 없이 교사들의 본연의 일을 할 수 있는 교육 현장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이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런 약속은 번번이 상부에서 내려오는 공문서 작성 명령에 무너지고 아이들의 학습 환경은 그만큼 악화될 수밖에 없다고 한다. 자기 자신을 믿고 침묵을 선택하라. 가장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할 만큼 시간을 들여야 하는 쓸데없는 일. 나는 그런 상황을 말투에 적용해 생각해 보았다. 나의 말투가 혹시 누군가에게 불필요한 공문과도 같은 건 아니었을까? 상대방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무엇인지는 무시한 채 내 마음대로 말해놓고 그것이 상대방을 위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 경우가 많았던 건 아닐까?
쓸데없는 말을 하느라 정작 해야 할 말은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 내가 보였다. 길고 길게 말을 마치고 난 뒤에 그 찜찜함. 나는 내 말과 말투의 문제를 고쳐야겠다고 절실히 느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주는 불필요한 말들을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렇다. 나의 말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간결함이었다. 단순함이라고 표현해도 좋겠다. 필요 없는 말을 없애고 필요한 말에 집중하기. 말투의 편집이 필요했다. 그럴 때 비로소 내 말을 듣는 상대방 역시 자신이 나와 소통한다는 느낌을 받을 테고 대화에는 품격이 생길 것이다. 나아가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으며 서로를 존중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렇듯 말투 하나에도 나 자신을 지키고 나아가 나와 마주하고 있는 상대방을 지키며 서로의 품격을 높이는 대화의 디자인이 필요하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말을 무조건 줄이자는 얘기는 결코 아니다. 나의 말을 줄이고 상대의 말에만 귀를 기울이겠다는 마음가짐이 때로는 대화에 문제를 가져오는 경우도 많으니 말이다. 예를 들어보자. 나는 상담 심리에 흥미를 느껴서 대학원에서 여러 관련 과목을 수강했다. 그러는 과정에서 상담사가 쓰는 대화법에 흥미를 느꼈다. 상담 심리학의 원리에 따르면 상담사는 내담자 스스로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잠재력이 있다고 믿게 만들어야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만나자마자 상담사는 상담사는 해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경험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라고 강한 어조로 못 박는다면 내담자는 오히려 더 많이 불안할 수 있다. 훌륭한 상담사는 내담자에게 관심과 호의를 갖고 내담자의 마음이 열리도록 기다리며 꼭 필요한 말만 한다. 즉 말을 줄인다는 것은 무작정 입 닫고 상대방 얼굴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간결하고 정확하게 필요한 말을 한다는 뜻이다.
말투 디자인에서 심플해야 한다는 원칙을 지키기 위해 특별하게 멋진 말을 구사할 필요는 없다. 그저 문제의 본질을 깨닫고 그것을 위해 가장 중요한 말을 최대한 간결하게 표현하면 된다. 명료하다라는 말이 있다. 분명하고 또렷하다는 뜻으로 흔히 간단 명료하다는 표현으로 쓰인다. 진리는 언제나 간단 명료하다. 짧되 핵심에 집중하는 명료한 말투가 복잡한 문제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결국 나의 일상을, 나아가 나의 삶 전체를 수준 높은 형태로 디자인한다. 그뿐만이 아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또렷한 말투를 쓰려고 노력한다면 세상의 대화는 좀 더 군더더기 없이 진실되고 사람 사이의 오해와 갈등과 반목도 줄어들지 않을까? 성공 철학의 거장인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해야 할지 아니면 침묵을 지켜야 할지 망설이게 될 때 자기 자신을 믿고 침묵을 선택한다. 여기서의 침묵은 역시 아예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해 간결한 말투로 말한다는 뜻에 가깝다.
Premium Beat dot com.